여러분, 귀를 뚫으러 왔습니다. 아, 이거 고른 다음에 뚫는 건가요?
그렇지.
아, 그래요?
고른 귀걸이로 뚫어주는 거죠. 그러면은 원하는 걸로 뚫으니까 나중에 안 빼도 되잖아.
아, 맞네. 약간 검은 색깔 동그란 거 있잖아요. 검은 색깔. 근데 종류가 너무 많네요.
괜찮아.
아, 이런 건가요? 이건 압정 아닌가요? 아, 이구나.
<laughs> 압정.
요걸로 할게.
한쪽만?
아니, 양쪽 다. 이거 아프죠?
조금 아파.
아우. 많이 아프대요.
네, 여기 앉아요.
네? 마. 제 첫 귀뚫기네요.
뚫는 건 촬영하면 안 돼요.
아, 진짜요?
네.
God, please, no! No! 네, 여러분, 아까 1분 전이랑 좀 다르죠? 지금 귀에 약간 검은게 앉았습니다. 아프네요. 이왕 한 거 열심히 하고 다닐게요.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